아나.
시메트라 뭐야 이거. 맥크리님 준비됐어요?
라마입니다. 상대 라마.
출동 맥크리님 출동. 오케이 오케이. 다 가라고 했는데 다 가네. 그럼 나도 가야지.
왼쪽 호텔. 아씨. 아.
아, 저 2층에 뭐 있다.
까빙.
시메 필! 근데
심해대전하고 있네. <laughs>
시메 컷! 어.
아무그
살려주세요.
가지마.
음파 박혔어.
어, 가지마.
시메 컷 시메 컷.
한조 컷.
아이.
여기 하나.
나이스. 이게 불이지. 나이스.
야, 도망갈 거면 말을 해.
<laughs>
야타 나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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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잘못했어요.
아, 못 비벼, 못 비벼.
오이씨.
오케이, 나는 섰다.
한조 뒤에 있어요 아나님.
야, 한조, 뭐야, 왜 여기 있어, 얘.
너를 위한 거다. 죽어 임마.
나도 쏴.
한조 필, 한조 필.
왜?
땡큐.
이거 내가 밀게.
보이는 거 없나?
어, 땡큐.
원숭이 야타
얍.
그렇지.
잡아놨으면서.
얍! 아까비. 내 건데.
야미.
뭐야 이거?
야비 존나 웃기네.
아, 이거 유튜브 각 안 나오네, 이거.
뭐야 이거? 우클 뭐냐?
<laughs> 아, 내가 밀게 언니.
뭐지 이거?
<laughs>
<laughs> 아, 유튜브 앞에서 어쩔 수 없지.
어, 내가 밀게, 내가 밀게. 내가 밀게, 내가 밀게.
아, 유튜브 앞에서 어쩔 수 없지.
어, 유튜버 내가 밀게.
<laughs> 유튜브 앞에가.
튀기야, 너 가라.
어, 나?
내가 밀게, 내가 밀게. 니가 가.
같이 밀어.
가.
어. 오씨 깜짝이야.
<laughs> 까비, 까비.
어이씨 깜짝이야.
아. 한조랑 짜고 친 거였는데. <laughs> 다 빨아보러 간다.
어?
뭐야 이거.
야, 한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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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조. 야, 한조 필, 한조 필, 한조 필, 한조
얘 뭐야? 얘 뭐야? 얘 뭐야?
얍.
어이구, 어이구.
얘 뭐야? 어디였어?
필. 야, 밑에, 아, 자꾸 위에서 내려와, 저 새끼.
이거, 이거 하나, 하나.
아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
어, 쟤 서프라이즈 좋아해.
어, 이런 거 부담스러운데? 서프라이즈 부담스러운데?
다시 원숭이 1인 망치 준비.
<laughs>
바보.
기가 내가 밀게 이제.
아 밀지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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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지마.
밀지 마? 알았어, 알았어.
왜?
밀지마.
나 원숭이한테 1인 디바네.
야, 집어넣었는데? 아니야, 아니야.
아, 밀어, 그냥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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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디바랑 디바 쳐야 아 밀지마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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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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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아우
밀어, 밀어, 밀어.
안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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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요. 어, 어, 여기 있네.
<laughs>
안돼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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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요.
어.
나이스.
저 공 있어요.
어디가?
이런.
이겨버리기.
어? 호아 으아 소리 나는데?